안녕하세요. 파산과장의 홍익필 변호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파산 면책 최신 사례를 알아보는 시간입니다. 면책 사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파산 선고는 2023년 8월 28일 날 선고가 됐습니다. 1회 예정일은 10월 25일이고요. 파산은 폐지됐고 한가가 없었습니다. 면책됐습니다. 채권자 이의는 없었습니다. 주거 이력은 주로 이제 관악구, 동작구 신대방동 살다가 관악구에서 마지막에 배우자 명의 보증금 500에 월 55만 원. 채무자는 교회 장로로 해외에서 자주 선교 활동을 하였고 86년 무역회사를 차려 운영하였는데 그 운영이 안 되어 대출 등 부채를 갖고 유지하다가 91년경 부도로 폐업했으며 2012년경 쓰레기를 태워 가스를 생산하는 신재생에너지 회사에 3억 5천만 원 투자했다가 결국 이제 손실을 본 것 같습니다. 82세입니다. 나이도 연세 많으시고요. 배우자는 78세, 아들은 51세. 부채는 5,877만 원입니다. 재산은 없고요. 아무것도 없습니다. 노년 파산이죠. 전형적인. 바로 면책 처리가 된 사안입니다. 감사합니다.